어제 이어 오늘도 아파트 기획 뉴스 이어가겠습니다. 까다로운 조건 때문에 재건축 추진이 어려운 아파트들, 요즘은 깔끔하게 고쳐 살자는 취지에서 아파트 리모델링을 하는 경우가 늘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업이 지연되거나 부동산 가격이 하락을 하면 입주민들의 부담이 커질 수 있어서 신중하게 선택해야 합니다. 정영민 기자가 자세히 알려드립니다.
준공한 지 이십팔 년 된 육천이백여 세대 규모의 창원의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아파트 곳곳에 리모델링 사업 추진을 환영하는 현수막들이 내걸려 있습니다. 지난 삼월 추진위원회가 꾸려진 뒤 입주민 칠십 퍼센트가 찬성했고 조합 설립 총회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파트 리모델링을 통해 한 동을 더 늘리면 구백여 세대를 일반 분양할 수 있어 세대당 내야 할 분담금은 일억 오천만 원 안팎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차 문제가 되게 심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문제점들을 이제 좀 해결해 보고자 주민들이 여러 이제 의견과 토론을 거쳐서.
창원에서 리모델링이 가능한 단지 사백이십구 곳 가운데 이처럼 세대수를 늘리는 방법으로 추진 중인 아파트는 모두 아홉 곳. 재건축과는 달리 준공한 지 십오 년, 안전진단은 비등급 이상이면 되고 초과 이익 환수 제도를 적용받지 않는 게 장점입니다. 어. 국내 한 연구원에 따르면 국내 리모델링 시장 규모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삼십칠조 원에서 삼십 년에는 사십사조 원까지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차장 등 공용시설이 부족해지고 세대수 증가가 미미해 주택 공급에는 큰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의견도 있습니다.
조경 공간이나 공공용지 이런 것들의 확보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보다 엄격한 규정이 필요하다.
조합 설립 후 착공에서 입주까지 최소 칠 년 동안 부동산 가격이 하락하거나 사업이 지연되면 조합원의 부담으로 이어질 거란 지적도 나옵니다.
리모델링 분담금은 조합비와 시공비의 합산으로 계획되므로 그에 따른 사업계획의 변동에 따른 많은 차이가 있을 수 있습니다.
조합이 결성됐더라도 위험 요소가 많은 만큼 실익을 잘 따져 신중한 선택을 해야 한다고 전문가들은 조언합니다. 엠비씨 뉴스 정영민입니다.